영어가 중요하다는 건 저도 잘 알죠. 하지만 제 인생에 영어 공부까지 할 틈이 없어요. 어떻게 틈을 만들 방법이 없을까요? 네, 있습니다. 아마 당신이 상상하지도 못했을 방법일걸요? 간단한데 들어보시죠. 자, 이 유리병은 당신의 하루입니다. 이미 당신이 꼭 해야 하는 것들로 가득 차 있군요. 그래서 언어 공부할 시간이 들어가지 않네요. 그런데 정말 꽉 찬 게 맞나요? 여기 이 빈 공간은 뭐죠? 아, 여기는 큰 공이 들어가지 않네요. 그렇다면 이 공을 수십 개의 작은 공들로 쪼개보면 어떨까요? 쪼개니까 원래 큰 공이 다 들어가고도 남네요. WordBit은 바로 이 원리를 이용한 앱입니다. 솔직히 하루에 핸드폰 정말 자주 보잖아요. 그 짧은 순간마다 언어 공부를 할 수 있다면 정말 많이 할 수 있겠죠? WordBit은 이 모든 걸 자동으로, 게다가 무료로 해줍니다. WordBit은 폰 화면을 켤 때마다 잠금 화면에 새로운 단어를 보여줍니다. 메시지 확인할 때, YouTube 볼 때, 인터넷 할 때, 이 모든 순간들을 활용해서 언어 실력을 쌓아보세요. WordBit을 쓰면 당신이 무심코 흘려보냈던 시간들을 활용하여 언어를 배울 수 있습니다. 또 하루에도 수십 번씩 WordBit을 보면서 언어 공부를 해야 한다는 사실을 떠올리고 목표와 초심도 다잡을 수 있습니다. 아직도 다운로드를 망설이고 있나요? 이미 90%의 사용자들이 WordBit에 평점 5점을 주셨습니다. 비어있었던 시간을 WordBit과 함께 채워나갑시다. 지금 바로 무료로 다운로드 받아보세요.